두 번째 김밥은 스팸 청양 꼬마 김밥을 만들어 볼게요. 스팸은 먼저 넓은 길이로 잘라주시면 되고요. 뜨거운 물에 살짝 데칠 거예요. 기름기가 쫙 빠져서 건강 염려하시는 분들은 데쳐서 사용하는 게 좋아요. 물기를 조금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꼬마김밥 길이로 스틱처럼 자를 거예요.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스팸 자체에서 기름이 나오기 때문에 기름을 두르지 않고 구워주시면 돼요. 거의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스팸 스틱은 타월 위에다 놓아서 기름을 빼주세요. 스팸을 볶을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고추장 한 큰술, 볶음용 간장 반 큰술, 올리고당 반 큰술, 개복숭아 효소 한 큰술. 개복숭아 효소를 넣으면 감칠맛이 나고 볶음 요리나 조림 요리에 꼭 넣어서 사용하시면 진짜 좋아요. 다진 마늘 약간, 들기름 약간 넣으시면 돼요. 통깨도 약간 넣어주시고요. 달궈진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시고요. 만들어 놓은 소스를 불은 약불에서 살짝 졸이듯이 볶아주시면 돼요. 됐습니다. 당근과 청양고추를 다질 건데요. 당근 한 개, 청양고추 세 개 정도 필요해요. 저도 예전에는 다질 때 칼로 많이 다졌었거든요. 근데 요즘엔 시간도 없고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이 다지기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 단으로 사용하시면 조금 더 잘게 다져져요.
정말 곱게 빨리 되네요.
네, 아주 예쁘게 잘 다져졌어요. 당근이나 야채 싫어하는 애들한테 볶음밥 같은 거 해줄 때 보이지 않게 다져서 해주면 애들이 아주 잘 먹고 좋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칼날이 밑에까지 가 있어서 소량을 넣어도 이렇게 예쁘게 잘게 갈아지고 좋으네요. 시간도 절약하고 단계를 조절하면 조금 더 굵게 아니면 더 가늘게도 잘 다져지니까 다지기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기름을 살짝 두르고요. 고추가 매우시면 다 안 넣으셔도 돼요. 힘드시니까 색깔이 이쁘니까 당근은 좀 적당량 넣어주셔도 돼요. 개복숭아 효소 조금 넣어주시고요. 볶음용 간장 소량 넣어주시면 돼요. 약불로 볶아주시면 돼요. 당근은 비타민 A가 풍부한데 비타민 A는 지용성이라서 볶았을 때 흡수가 잘 돼요. 야채 잘 안 먹는 애들은 당근을 이렇게 볶아서 요리에 응용하시면 아이들 건강에 되게 좋아요.
아, 간호사시라서 그런 영양적인 것도 많이 아시나 봐요.
기본이에요. <laughs> 단무지를 썰어 볼 건데요. 반 정도 잘라주세요. 삼 등분 정도 요렇게 잘게 잘라주시면 돼요. 밥 두 공기 분량에 들기름 삼분의 이 큰술, 소금 두세 꼬집, 통깨 적당량, 그리고 우리가 아까 볶은 당근과 청양고추 넣어서 김밥만 싸시면 돼요. 꼬마 김밥용이라서 반으로 요렇게 잘라주셔도 되고요. 끝에는 조금만 남겨주세요. 스팸 단무지 요렇게 쭉 말아주신 다음에 물을 살짝 묻혀서 하나 완성이에요. 들기름을 살짝 바르고
요즘에도 혹시 김밥을 자주 싸주시나요?
밖에 나갈 때나 아니면 출근할 때 싸가지고 가서 간호사들이랑 같이 먹어요. 요렇게 예쁘게 됐죠? 김밥 싸면 재료들이 남잖아요. 오늘은 이제 남은 재료 가지고 계란말이 김밥 한번 싸볼게요. 아까 스틱이 남았잖아요. 잘게 이렇게 썰어주세요. 남은 밥에다가 넣어주세요. 섞어줄게요. 일반 김밥 싸는 거랑 똑같이 싸시면 돼요. 단무지 남았잖아요. 하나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계란은 세 개 정도 준비하시면 되고요. 소금 소량 넣어서 풀어주세요. 기름을 살짝 둘러주시고 아주 약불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계란말이 김밥이 예쁘고 먹음직스럽게 완성됐습니다.
곱게 갈렸어.
엄청 곱게 갈렸어. 이거 엄청 잘게 가, 잘 갈렸어. 어우 매워. <coughs> 이런 다지기 좀 <coughs> 매워 매워. <laughs> 진짜 매운 고추. 이제 끝났어. 어우 매워. <laughs> 어우 매워.
맛있어?
그 꼬마김밥 맛있죠?
매워 매워 엄.